아빠 뭐해?
어, 아빠? 아빠 공부, 통계학 공부.
무슨 똥개학 공부까지 하노 이제?
<laughs> 확률, 확률이잖아. 요즘은 빅데이터 시대잖아. 그래서 정보가 중요해. 그래가지고 통계학 공부 좀 하려고.
음, 오늘 저녁은 뭔데?
저녁? 저녁? 뭐, 뭐, 뭐 먹고 싶은데? 고기는 요즘 많이 먹었잖아.
음, 좀 부대 낀다.
어, 두부? 단백질 풍부 두부?
좋지, 두부.
두부가 졸여. 구워, 졸여. 졸여.
졸이자.
오케이. 잠시만.
이 확률 공부가.
두부 두 모는 키친타올로 이십 분 정도 덮어놓고 물기를 닦아줍니다. 물기가 어느 정도 제거된 두부는 먹기 좋게 잘라줍니다. 두부에 간이 배일 수 있도록 중간중간 꽃소금도 뿌려주고요. 대파, 양파, 파짜 돌림 야채는 누가 누군지 모르게 얇게 채 썰어 주고요. 홍고추, 청양고추, 생강은 기호에 따라 더 넣으셔도 되고 빼셔도 됩니다. 야채가 준비되었다면 양념장 만들어 보겠습니다. 진간장, 국간장, 맛술, 고춧가루, 스테비온, 간마늘 넣어주고 준비한 야채는 순서에 상관없이 마음에 드는 놈부터 넣으시면 됩니다. 다 때려 넣은 양념장은 다음 순서를 기다리며 한켠에 두고요. 달구어진 후라이팬에 식용유 두 바퀴 돌려주고 중약불로 두부를 올려 구워줍니다. 두부가 반 정도 구워졌을 때 중간에 들기름 두 바퀴 돌려주고 양념장 올려 기름과 양념이 적절한 비율로 섞일 수 있도록 노릇노릇하게 구워줍니다. 이 레시피는 대박집 참모님 필요 없습니다. 제가 하는 게 더 맛있습니다. 참모님이 우리 집에 배우러 와야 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레시피 가르치러 가야 될 시간입니다.